예, 오늘은 떠오르는 햇살과 같이 화려한 키위 꽃을 찍으려고 이렇게 올라왔어요. 여기는 레드 키위입니다. 레드 키위는 색깔이 황금색으로 이렇게 꽃이 펴요. 그런데 이 키위는 이렇게 언덕 위에 심어야 이렇게 밑으로 축축 처지기도 하고 또 넝쿨을 마음대로 뻗고 또 통풍과 또 햇살을 받기에 적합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언덕 위에 이렇게 심었는데 이 키위가 지금 8년 됐어요. 그런데 작년부터 좀 땄는데 올해는 더 많이 딸 것 같아요. 꽃이 아주 뭐 만발했어요. 아침 태양을 받아서 그런지 더 향기가 아주 그 장미 향보다 더 강하고 달콤하고 정말 행복함을 주는 그런 향이에요. 정말 행복해요. 이 향을 맡고 있으니까 이렇게 밑으로 쭉쭉 뻗으면서 언덕 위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꽃이 이렇게 폈는데 또 다른 키위는 어떨까 한번 또 볼게요. 여기는 레드 키위예요. 그러니까 골드보다는 훨씬 또 레드는 색깔이 약간 더 우윳빛이 나요. 연한 노랑인데 크기와 모양은 똑같지만 그 향은 좀 덜 나요. 이 레드 밭에 오니까 향은 좀 덜 나고 이렇게 같이 언덕에서 폭풍 자라고 있습니다. 왕관을 늘어뜨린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 드네요. 몽글몽글 맺힌 꽃과 푸른 잎과 아침에 촉촉한 이슬을 너무 좋아요. 여기는 그린 키위입니다. 그린 키위는 이렇게 이제 피려고 몽우리가 몽글몽글 맺고 있어요. 그러니까 한 일주일 정도가 피는 개화 시기가 늦네요. 그러면 일주일 정도 늦게 따요. 예, 그린 키위 이렇게 또 뜰에서 자라는데 이 그린 키위는 제가 귀촌에서 바로 심은 거라서 한 뭐 20년 됐어요. 그래서 이거를 심어보고 키위가 약을 한 번도 안 줘도 농사가 짓는데 어려움이 없고 또 약 없이도 이렇게 끝까지 성장하는 거를 보고 제가 키위 나무를 많이 심었답니다. 약을 주지 않아서 그것이 좋아요.